지금 일어나자마자 해보겠습니다. 제발. 일단 조금 더 기다려볼게요. 한 4분 정도 지났으니까 확인해보겠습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기분 탓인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보이는 것 같은데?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닌가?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게 마음의 선인지 보이는 건지. 보이는 것 같은데? 완전 그림자로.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서 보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이네요. 일단 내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식 7일차고요. 자꾸 똑같은 시간 아침 6시에 자꾸 깨가지고 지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6시 15분을 향해 가는데 한 줄입니다. 한 줄. 지금쯤이면 좀 흐릿하게나 매직아이 정도로 나와야 될 텐데 그런 수준도 아니라서 이번 2차도 실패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피검사 전까지는 주사하고 질정 유지해야 하니까 이거 뭐 임테기는 계속 뭐 해보든지 할 텐데, 왜지? 이번에 느낌이 되게 좋았었던 이유가 태몽도 꿨었고 배 싸한 증상이 계속 며칠 지속이 됐었고 여러모로 그냥 그 통합적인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이번에는 진짜 확실히 될 것 같았거든요. 이렇게 안 되니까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좀 그렇네요. 아무튼 이번 시험관도 이렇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임테기를 했는데 갑자기 두 줄이에요. 보이나? 진짜 카메라에 안 보이네. 오늘이 8일차거든요. 된 건가? 9일차 아침 임테기입니다. 보이긴 하는데 계속 흐려요.
요거 보시면 오늘 오전 11일차 임테기입니다. 8일차, 9일차에 비해 살짝 진해졌나 싶긴 한데 그렇게 진한 편은 아니고요. 보통 이 정도 예후를 찾아보면은 화유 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두 줄이 나와서 일단 주사랑 질정은 유지하지만 기대는 크게 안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6일차부터 비교해보면 진하기는 이렇게 돼요.
거의 똑같죠? 이거는 오늘 12일차 임테기입니다. 원래 오늘 피검사를 가야 되는데 비행기가 없는 이슈로 이제 내일 아침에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할 예정이에요.
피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저는 채혈을 완료했습니다. 11시 이후부터 순차적으로 전화가 온다고 해요.
저는 이제 병원 앞에 도착했고 오늘 처음으로 이제 아기집 초음파를 보러 왔습니다. 제발. 이게 생각보다 너무 긴장되고 밤에 잠을 한 5시간도 못 잤거든요. 좀 너무 떨려가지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여기 동그라미 보이죠?
네.
아기집입니다. 아기집은 한 개가 잘 관찰됩니다.
네. 위치가 좋은 거예요?
네, 가운데 위치에 잘 있습니다.
너무 떨려요. 네.
오늘은 임신 5주 0일입니다.
네.
분만 예정일은 1월 11일이에요. 내년.
어, 심장이 너무 떨려요.
네.
<laughs>
그래요? 잘 됐는데 아주 아주 잘 된 거예요.
네.
1일. 자, 이제 쌈무수첩 드립니다. 네.
진짜요?
네, 가져가시고.
감사합니다.
갑상선이 정말 눈곱만큼 높았어가지고 혹시나 뭐 갑자기 올라가진 않을까 확인하기 위해서 갑상선 수치 좀 확인하고 가시고 피검사로 원래 맞았던 콩주사도 드리니까 오늘 이건 말고 8주에 한 번 더 맞고 끝낼 거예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맞고 가시고요.
네. 네.
그다음에 별일 없으면 질정 배주사 잘 쓰시고 다음 주에 또 얼마나 컸는지 보도겠습니다.
네. 아.
저는 이제 오늘 방금 병원에 다녀왔고요. 아기 집을 확인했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떨려서 대기하는 중에 진짜 심장이 막 터질 것 같고 손에 땀이 엄청 많이 나고 그랬는데 좋은 위치에 아주 잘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모 수첩도 같이 받았고요. 초음파 사진 이렇게 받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걱정되었던 거는 원포 임테기 하면서 되게 흐리게 나왔어가지고 마음고생을 했었는데 피검사로 430 수치 확인했었고 그 후에 저는 이제 원포 안 사고 슈얼리 임테기를 샀었어요. 근데 그거는 그 자체가 정말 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아기집을 봤지만 오늘 아침만 해도 임테기의 진하기가 역전을 하진 않았었습니다. 역전을 안 했는데도 이렇게 선명한 아기집을 봤네요.
이렇게 콩주사를 맞으러 왔습니다. 오늘 맞고 8주에 한 번 더 맞는다고 해요.
와, 파는 것보다 진짜
그럼.
냄새가 너무 예술이야.
끝내주지.
잘 먹겠습니다.
만나게 됐어요.
따라따라따. 미생물이야 이게?
어, 미생물.
와.
짜라짜라짜.
오.
요거거든?
대박. 이게 뭐야? 숫자는? 온도?
온도.
응.
이거는 전원이고 이건 히터.
어. 어.
보시면
건드려?
자 하면은
응.
이 내용물 보여?
우와, 물이다.
응. 그렇지. 이 안에 이제 그 이 미생물이 배양이 되고 있는 거야.
어.
그리고 우리가 요로
오.
이걸 열면은 이게 있어요.
어.
이게 보면은 믹서기처럼.
오. 어, 우와, 우와. 날이 있네.
그렇지. 이게 손을 넣으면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자, 그리고 요게 보이죠? 요거? 이 화살표를 여기 화살표 보이죠?
화살표? 응. 어디요?
여기요.
응.
자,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쑥 해주면 돌아가요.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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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에서 믹서기가.
닿기만 해도?
그렇지. 지금 갈리고 갈리고 있는 거 보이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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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보이지? 그 다음에 물이 자동 나와서 세척이 돼.
아, 세척까지?
그다음 안 쓸 때는 이제 또 이렇게 그냥 해주고.
아, 그냥 닫으면 대박. 이게 삐딱하게 닫으면 안 갈리고 여기에 맞춰 하면 갈리고?
그렇지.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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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이다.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락스는 절대 안 된대.
락스가 안 된다.
그렇지, 그렇지.
쩐다. 그래서 이거를 그 통에 넣는 거야? 아니면 여기 위에 넣어?
응?
이 위에 넣는 거야?
그냥 여기에다가 그냥 넣고.
여기다가 이거 조금씩?
아니, 그냥 전부 다.
한 통에?
지금 넣는 거 아니야.
아니, 언제마다?
넣었어. 한 6개월에서 1년? 한 번 나오면. 좋지.
대박. 이거 따로 구매 가능하고.
그렇지.
짱이다.
1일 1kg. 우리 그렇지.
처리할 수 있는 양이?
많지.
우리 1kg는 뭐 나오지도 않지. 나 맨날 음수 버릴 때 뭐 0.38g 막 이런 거 버렸는데.
그렇지. 몇백 그램. 그러니까.
일단 저녁을 다 먹었고 여기 조금 들어있는데 어제 일부러 준비해놓은 참외 껍데기를 넣어보겠습니다.
음.
오! 아, 되는 거야?
아, 이게 살짝 눌러주네.
근데
근데 여기는 손 막 넣으면 안 돼. 이게 믹서가 있어가지고 손 넣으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딱 이렇게 할게.
응. 오! 오, 소리가 다르다.
갈리고 있나 봐.
여기로 떨어지나?
신기하다. 어.
벌써 됐어?
이제 다 갈렸고 일단 이건 30초 동안 지속이 되니까 일단 30초 동안은 있든 없든 일단 돌아가는 거야. 근데 이미 다 갈렸어. 한 10초?
우와.
한 10초니까 다 갈리네. 빠르다. 자, 짜라라라딴.
우와!
우와, 신기하다.
대박. 우와.
여기 뭔가 둥둥 떠다니긴 한다.
오오오, 찌꺼기, 찌꺼기. 우와, 우와, 우와.
미생물들이 이제 이걸 분해를 시켜서,
참외 껍데기. 대박 사건.
있다. 예.
우와.
신기하다. 예.
이제 이걸 분해해서 그냥 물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렇지. 그렇지.
100% 액체화니까.
아, 100% 액체화야?
100% 액체화.
그 다음에 이제 배수를 시키는 거지.
응. 와. <gasps> 엄청난데?
신기하네.
대박이다, 진짜.
그러니까. 너무 편해.
와.
이제 음수 안 버려도 되고.
진짜로. 와.
이제 샴푸는 산모의 제품하고 튼살엔 살성크림까지 구매 완료했습니다. 지금 튼살엔 3개 구매하면 이렇게 오일까지 같이 주더라고요. 제 친구가 말하기를 이제 탈모 샴푸하고 튼살 크림, 요 살성 크림은 이제 아예 처음부터 써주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요 두 개 먼저 구매를 해봤습니다. 샴푸 말고도 트리트먼트랑 바디 그런 거 많이 있던데 저는 일단 샴푸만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펌프하고 향은 요런 느낌인데 향이 진하지 않고 입덧하시는 그런 시기에도 되게 거부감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고 했었거든요. 요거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아, 향 너무 좋다. 제가 스벅에 유자민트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냄새랑 되게 똑같네. <laughs> 아, 시트러스하고 편백수, 스피어민트. 그래, 시트러스랑 스피어민트가 있으니까 그 유자민트티 그 냄새가 나네요. 향 되게 좋은데요? 요거를 오늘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튼살엔 크림은 이것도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아, 무향입니다. 향이 안 나는데? 무향이에요. 아무 냄새도 안 나요. 아무래도 임신 전체 기간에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임산부들이 향에 민감해서 그런 것 같은데 튼살 크림으로도 커버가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살성 크림을 발라주면 좋다고 해가지고 저는 그냥 애초에 살성 크림을 준비했어요. 괜찮으면 이렇게 쭉 정착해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진료를 보고 왔습니다. 드디어 난황을 봤어요. 남편은 다음 주부터 같이 올 수 있다고 해서 다음 주에 심장 소리 들을 때 영상 녹화도 해주시고 남편도 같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머.
<laughs> 너무 기대했는데 그치? 아쉬웠다.
어.
<laughs> 다음 주까지 참아주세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지난주에 육지를 갔었어요. 친정 이모님하고 외삼촌하고 이제 강원도 여행 다니면서 하다가 내려오기 하루 전날인가 오래커피를 잠깐 갔었어. 그래서 뭐냐면 이제 거기 영수님 물어보게 제주도 얘기를 하니까 쑤록이님을 아는 거야.
진짜요?
응. 근데 쑤록이님 유튜브를 구독하는 분이신 거야. 서울 분이신데. 그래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생겼냐고. 축복이가 생겼냐고 나한테. 그래서 그 뒤로는 내가 영상을 못 받고 못 만나서 확실하게 모른다. 기도하고 있다고.
어머.
진짜
<laughs> 나 진짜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분이 나한테 우도에 있는 것도 알고 그 영상을 계속 봤대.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신자 천주교 신자님이신데 매주 갈 때마다 얼굴도 모르고 나이도 모르지만 그냥 어쨌든 나랑 친분은 없지만 이분 이렇게 해서 계속 성모님한테 기도를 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러셨냐고 저희 제주 내려가면 우리 생일 파티 겸 정모 때 만날 건데 그때 꼭 얘기 전하고 물어볼게요.
감사하다.
이래. 그분의 기도가 통했나 봐.
아, 진짜. <laughs> 감사하네.
와, 진짜 대박이다. 이분 연락처도 받아올 걸.
왜 울컥하세요?
아니, 알려줘.
<laughs> 에?
아니, 업로드 시켜줘.
예, 그러려고요.
유튜브에 업로드 해줘. 그래야지 보지. 왜냐면 그거 보고 마음을 응원하는 사람이 진짜 많을 거거든.
그니까. 친정 엄마이 나보다 응원하는 분들이
진심으로 아, 근데 나도 진짜 주일마다 성당 가서 기도했거든.
진짜요?
그니까. 그분이 아시면 정말 행복해 하시겠다. 예정일이 언제야?
내년 1월 11일.
그렇구나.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니까 금방 됐나 보다.
나 아는 언니는.